피폭은 인체가 방사성 물질에 노출되는 것을 말한다. 방사성 물질에 노출되면 인체를 구성하는 분자를 결합시키는 데 필요한 에너지보다 몇만 배에서 몇십만 배나 되는 에너지가 몸속으로 들어온다. 그렇게 되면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DNA가 방사선에 의해 손상되거나 파괴돼 각종 암과 백혈병 같은 질병을 일으킨다.
음식을 통해 몸 안에 방사능이 침투한 경우를 내부 피폭이라고 하는데요. 방사성 물질이 몸 안에 들어오면 우리 몸의 다양한 조직으로 이동하면서 DNA를 파괴하고 세포 재생을 방해하기 때문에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큽니다. 또 방사능은 금방 해독되는 것이 아니라 일정 기간 몸 안에 쌓여 보이지 않게 해를 끼치는데요. 방사성 물질에 장기간 꾸준히 노출될 경우 갑상선이나 생식기, 골수나 근육 등 인체 각 부위가 손상을 입게 됩니다. 무색 무취의 방사능이 공포인 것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죠.